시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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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한다! 와, 씨! 머리 약점 아니야? 캐비.
恐れ見よ。くしき格用の強制を。聖望大地を怪人となし、
불쌍해.
天井を裂いて常闇を招かん。
절망의 별, 영묘한 광채의 발파로크. 와, 저기 있네. 야, 머리 있다. 나는 이런 좀 해야지. 아바타 타이밍이 어려울까 아니면은 쉬울려나? 존나 아플 것 같긴 한데 그냥. 물복광을 불러서 이거 하고 처음부터 그거 하는 거 말고 필요할 때쯤 뭐 알아서 진호랑 같이 있네 심지어. 아주 빨리 챙겼어야 깜빡했네. 여기 있다. 와, 뭐야? 눈이 없는데? 우와. 와, 제트기 소리 봐. 이거는 뭐 똑같네요. 너무 안 나는데? 체력이? 어, 뭐야! 오! 뒤로 찍기? 존나 아파. 오. 어. 저 용소성 폭발하는 거 똑같네요?
아니 다음 위치는 뭐야 이거? 한번 용조 좀 해보자. 오, 하는 것도 제트기 소리 나는데?
合流始めるぜ。
와! <laughs> 뒤강공? 이거 아까 전에 뒤강공이었고요. 앞강공, 앞강공, 뒤강공, 아 뒤약공, 앞. 오케이. 필살기는 나중에 써보도록 하고.
どんなもんだ。
아, 나 저 뒤강공 미친 레이저 불 용빛 레이저 쏘는 거 존나 웃기네.
総流行 くぜ。
체력 많이 깎아놔 지금. 지금 체력 많이 깎아놔야 돼.
決まったぜ。
자, 임팩트 크레이터! 아, 뭐야? 비약점 들어갔어.
用心しろよ。
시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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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한다! 와, 씨!
やったな。
머리 약점 아니야? 저기 붉게 빛나는 곳이 약점이려나? 약점이 어디야? 벌써 나오네?
俺の総流見せてやるぜ。
미친. 강공부터 해야겠다. 얘는 약공으로 때려야 되는데? 미친! 왜 이렇게 세? 미친. 안 돼. 아! 이거 못했어. 원래 이렇게 세나? 미친. 기묘한 절에 가까운 붉은빛의 좀비네. 언제 잡을 수 있을지?
逃げやがったな。
야, 바로 옆에 가는데 그렇게까지 날아야 되니? 약간 이상하다? 이상하지 않아?
蘇れ切れ味。
얘는 해머로 저렇게 돈 존나 빡센데? 지금? 어디가 약점이야, 이 새끼. 뭐야, 볼페고가 때렸어. 데미지 안 나는 것 봐. 뭐야? 와씨. 발파 한 사람이면 충 똥몹이라고? 와, 미친 존나 길어 진짜.
サクサクと進行中だ。
간지에 속은 거라고? 그런 거 같긴 해. 이게 특수대경직이죠? 방금 특수대경직인 것 같은데. 머리 임팩트 크레이터! 폭파했다. 와, 존나 빠르다. 와! <laughs> 존나 때리네. 미치겠다.
愛してるぜ、俺の友よ。
여기로 오면, 와, 미친, 이게 말이 돼요? 와, 용소. 이거는 무조건 움직여야 되는 거고. 아이씨.
우와, 미친. 저건 다다리트겠지? 소경직. 이거 어떻게 피해야 되나? 이분 10분 지났어. 와우! 일단은 기본적으로 머리 말고는 때릴 데가 없는데? 오, 와, 미친.
さて、追いかけますか。
그냥 꼬리 잘려? 저한테는 그런 게 의미가 없긴 한데 일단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나에게 의미 없지만 해머라. 싸우지 않겠지 또? 일단은 진흙구리 던져볼까? 근데 진짜 빠르게 날아간다.
行くぜ。
아, 이 맵 이동 속도가 차원이 다른데? <laughs> 맵 이동 속도가 차원이 다른데?
着 々と進行中だ。
가슴 파괴. 안 좋아하는데 그 녀석의 두꺼비? 미친. 어우씨, 존나 아파.
아, 발파크를 다시 해야지, 다시 해야지. 안 해? 이런 걸? 얘를 안 해? 얘를 안 한다고? 오, 잠깐만! 미친!
マジかよ。
발파 때문에 흔들린다고? 암튼 그렇다고. 와, 미친. 저거 존나 세네? 저 그냥 무조건 한 방인 것 같은데, 필살기? 오, 쉣. 두꺼비. 두꺼비가 여기 근처에 있는데? 어, 저기다, 저기다. 쟤 가지고 가자, 쟤 가지고 가자. 그치? 얘 나왔으면 가야지. 얘 나왔으면 가야지. 응? 안 가서 뭐해? 여기서 얘 안 들고 왔었으니까 내가 또 가지고 챙겨올걸. 오, 여기 있잖아. 탄가스 두꺼비. 그리고 나서 이것도 있네. 내가 좀 최대한 확인 좀 하고 갈 걸 그랬다. 존나 아프긴 하다. 다시 돌아왔네요. 근데 안 자는 것 같은데 얘. 안 누워! 안 누운데? 어디야? 아씨, 너무 늦었어. 미친. 언제 죽냐 근데. 그렇지, 이거지. 어, 죽어갔네. 그래도 생각보다 라이즈 데미지가 확실히 세서. 한 번 더. 아, 맞다, 이거 빼야돼, 빼야돼. 어, 씨. 존나 아픈데? 오, 목광. 안 오니 얘들? 맞네. 됐다!
決まりだ。
아이, 꺼져봐. 나와.
取るぜ。
후! 힘들었다. 혁혁의 창익. 왜 이렇게 이름이 어려워? 얘도 보옥 있겠지? 어렵다. 그러면 두꺼비가 효과가 없어. 그래도 뭐 발파루크도 잡았고.
余裕だな。
아, 백룡여행 같이 해야 되는데 언제 오셔요 다들. 아, 야, 복 나왔어, 씨부레 것들. <laughs> 야, 복 나왔다. 야, 복 나왔다. <laughs> 첨의 발톱, 배척감, 배첨갑, 보호, 혜성의 용기옥이네요. 아, 해용, 해용. <laughs> 이거 혜성의 용기옥 줄여서 해용. <laughs> 해응, 해응, 해용, 해응. <laughs> 이렇게 해도 되겠다 얘는. 해응, 해응, 해용, 해용. 부파보수, 머리 파괴 보수가 있네요. 발파 갈 거니까. 홍흉성 격퇴부채. 이것도 훈장이 있네요.